우리는 지금 여기 지구별에 살고 있습니다. 지구별에 함께 살아간다는 건 기막히게 멋진 일이죠. 여러분은 이 지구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싶나요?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만들며 살아갈 것인지 상상해 본다면, 우리가 사랑을 나눌 생명들이 지구에 무수히 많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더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지구에서 무엇을 지키고 싶나요?
저는 지구에 있는 나무와 식물, 바다 그리고 아마존을 지키고 싶어요.
제가 꼭 지키고 싶은 것은 신성한 공기입니다.
제가 지구에서 지키고 싶은 것은 물을 낭비하지 말자입니다.
제가 지구에서 꼭 지키고 싶은 것은 지구의 다양한 생명입니다.
제가 지구에서 지키고 싶은 것은 숲입니다. 제가 가장 지구에서 지키고 싶은 것은 깨끗한 자연입니다.
희망을 부르는 어린이 2022년 봄 함께한다는 건 정말 기막히게 좋은 일이야 해서 지구의 모든 생명을 살리는 실천에 대해 알아볼까요?